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해양레저지수입니다. 폭염에 지치고 힘든 여름을 보내고 계시진 않은가요? 무더위는 화요일 비가 시작되면서 한풀 꺾일 전망입니다. 얼마 남지 않은 8월 해양수산부에서 선정한 이달의 수산물 민어와 한치 드시면서 몸을 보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해수욕 지수 살펴보겠습니다. 남해안 율포해수욕장은 지수가 좋지 못합니다. 바람이 다소 불겠고요. 비까지 내려 해수욕하기는 위험하겠습니다. 남해안 동부는 초록불이 꽤 들어왔는데요. 하지만 임랑해수욕장은 오후에 오전보다 비가 더 많이 내리겠고 바람도 조금 더 세지면서 나쁨 들어오겠습니다. 이곳은 해수욕 피하시기 바랍니다. 동해안은 영일대 해수욕장이 종일 해수욕하기 좋겠고요. 월포와 진하 해수욕장은 오후에 바람이 더 불면서 지수 보통 뜨겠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속초 해수욕장은 종일 보통 들어왔는데요. 오후에 최대 파고가 1m를 넘기겠습니다. 파도가 높으면 입수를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제주도는 많은 비가 예상되는 해수욕장에서 매우 나쁨 켜지겠습니다. 보통 들어온 해수욕장도 대체로 바람이 부는 편이니 안심하지 마시고 안전요원의 안내에 잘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스킨스쿠버는 나쁨 들어온 곳 짚어드리면 홍도는 높은 물결 때문에 위험하겠고요. 격렬비열도는 오전에는 파고가 높겠고 오후에는 유속이 빨라지겠습니다. 좋음 들어온 곳에서 안전하게 즐겨주시죠. 서핑은 대체로 즐기기 무난하겠는데요. 다만 만리포와 곽지해수욕장은 바람이 조금 강하겠으니 주의하셔야겠고요. 송지호 해수욕장은 파향과 파주기가 좋지 않아 나쁨 들어왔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내일의 해양레저지수였습니다.